안녕하세요. 오직 뇌와 신경에 집중하는 두청한의원 김도환 대표 원장입니다. 한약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꽤 많아요. 가장 이제 흔한 게 간 수치를 올린다. 또 뭐 한약을 비슷한 맥락이긴 한데 오래 먹으면 안 좋다. 이런 것들이 이제 일단 있을 수가 있고요. 환자분들이 그 얘기 되게 많이 해요. 항상 이제 저희는 장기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약을 뭐 최소한 3개월, 6개월, 1년 그 이상 드시는 분도 계신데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거 한약 오래 먹어도 괜찮나요? 뭐 아니면 간에 무리가 가지 않나요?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. 간 수치가 저희 한약 먹고 좋아지는 경우는 너무 많아요. 대부분 좋아진다고 보시면 되는데, 그 이유가 우리가 간 수치가 올라가는 경우에 왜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하셔야 돼요. 우리가 과식을 하게 되면 탈이 나잖아요. 예를 들어서 음식을 많이 먹으면 그거를 뭐 위장이나 장에서 다 막 소화를 시키고 배설을 해야 되는 많은 일들이 벌어지는데, 특히 약의 경우는 몸에 흡수가 돼서 간이나 신장에서 얘네들을 처리를 해줘야 돼요. 무슨 말이냐면 간에서 그 약을 좀 중화시키고 신장에서 이제 남은 약들, 과하게 불필요하게 남은 약들을, 약 성분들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, 몸에서 처리하지 못할 정도, 우리 몸의 간에서 처리하지 못할 정도로 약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간이 이제 부담을 느끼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간 수치가 올라가는 거거든요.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한약은 이제 최소한의 몸에서 충분히 처리하고 남을 정도로 최소한의 용량을 쓰고 치료하는데 꼭 필요한 약제만 쓰기 때문에 이제 간에 전혀 무리가 되지가 않고요. 또 하나는 이제 치료하면서 저희 이제 한약을 먹게 되면 단순히 증상만 개선되는 게 아니라 몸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아지고 컨디션이 좋아지거든요. 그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아픈 것도 없어지고 컨디션이 막 좋아지고 막 생기가 나는데 간만 나빠진다. 이게 더 이상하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그런 장기적으로 한약 드시는 분들은 간수치 검사를 저희가 해드리거든요. 주기적으로 해드리는데 다들 내려가요. 당연한 거고요. 간수치가 나빠지면 오히려 얼굴이 막 까매지고 피곤하고 이런 컨디션이 떨어지는데, 이제 그렇지가 않으니까 사실 이제 나중에 환자분들이 저희가 간수치 검사를 해드릴까요? 그랬을 때 그냥 아, 괜찮다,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제 한약을 쓰더라도 치료하는데 꼭 필요한 약제, 그리고 최소한의 용량으로 쓰게 됐을 때는 간 수치가 올라가거나 하지 않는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게 치료를 해서 몸이 좋아지면 오히려 간 수치가 내려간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
우리 한약에 대해서 잘못된 그러한 인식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분들이, 그러니까 우리가 듣는 한약이 뭐 어때, 한약 먹으면 뭐 간 수치가 올라가, 뭐 몸에 안 좋아, 뭐 이런 뭐 중금속이 어쩌고저쩌고 막 별의별 얘기들이 많잖아요. 근데 이런 얘기들이 사실은 뭔가 뭐 연구해서 나온 결과도 아니고 어떤 전문가들이 뭐 이렇게 분석한 결과도 아니고 그냥 카더라라는 이제 그런 거거든요. 그냥 주변에서 뭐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하는 건데, 이제 물론 내가 뭐 치료를 안 받고 뭐 그런 사람이라면 그냥 그렇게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잖아요. 근데 문제는 내가 뭐 신경 질환이 있다거나 두통이 있다거나 해서 이게 지금 아파서 너무 힘든 상황이라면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거죠. 아, 내가 먹는 뭐 한약이든 양약이든 이게 어떤 작용을 하는지, 그리고 어떤 뭐 부작용이나 어떤 장기적으로 복용했을 때 어떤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지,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전문가분들이 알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주변 얘기에 너무 이제 흔들리지 마시고, 아, 내가 꼭 치료해야 된다, 병을 꼭 치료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오셔서 이제 궁금증을 저한테 물어보시면 돼요. 그럼 제가 하나하나 알기 쉽게 다 풀어드릴 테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